이 차량은 기아 더뉴 보아비 디젤 사륜구동 VIP 차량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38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21일입니다. 주행거리 186,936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사령구동 차량입니다. 강력추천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86,940km 주행하였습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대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웍스 뭐 단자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뭐 포지 시스템에 코 시스템, 핸들 열선 핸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모두 핸들로 되어져 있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뭐 스마트 크루즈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용감 좋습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 네, 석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뒷자리 네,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고시는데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박스 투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크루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상시 사륜구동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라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구요 네, 차량 트렁크 적재함 실내 보고 계시는데요. 네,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구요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75% 가량 트레이드 나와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고 계신데요. 크롬 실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디테일보고 계신데, 디테일 트레이드 약 75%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실 보시면요. 크롬실로 깨끗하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 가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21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86,936km 주행하였습니다. 4륜구동 네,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이십니다. 빼판넬 단순 판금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증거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